대한민국은 오랫동안 자국의 미래 안보를 위해 강력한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해 왔습니다. 그 대표적인 성과 중 하나가 바로 현무 쓰리에이 순항미사일입니다. 이 무기는 기술, 정밀성, 그리고 힘을 상징합니다. 이 미사일의 이야기는 이천 년대 초반, 한국이 점점 커져가는 지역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장거리 타격 능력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현무 쓰리에이는 그 도전에 대한 해답이었습니다. 현무 쓰리에이는 현무 미사일 계열에 속하지만 이전의 탄도미사일들과 달리 순항미사일 분야에 본격적으로 들어섰습니다. 이 미사일은 낮은 고도로 비행하며 지형을 따라가고 적 레이더망 아래에서 은밀히 움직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거리는 약 오백 킬로미터로 한국은 이를 통해 전략적 목표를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기부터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강력한 억제력의 메시지로 여겨졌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현무 쓰리에이는 첨단공학의 결정체입니다. 유선형의 본체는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탐지가 어려운 은밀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강화된 벙커, 지휘소, 미사일 기지를 파괴할 수 있는 재래식 탄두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지형 추적 유도 시스템은 이 미사일이 산과 계곡을 따라 비행하게 만들어 탐지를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현대전에서 이런 능력은 생존력, 정확성, 그리고 선제 타격 능력을 의미합니다. 현무 쓰리에이의 운용 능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이동식 지상 발사 차량에서 발사되며 신속히 배치되고 은폐될 수 있습니다. 이 기동성은 적의 선제 공격으로부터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한국은 현무 삼 계열을 잠수함과 함정 발사용으로 발전시켰지만 최초의 기반은 현무 쓰리에이였습니다. 이 미사일은 긴 사거리와 높은 유연성으로 한국에 자신감을 주었고 언제든지 중요한 적의 목표를 겨냥할 수 있게 했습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현무 쓰리에이는 한국의 방위 태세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한국은 수동적으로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적의 지휘 체계, 미사일 기지, 중요 기반 시설을 선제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억제력은 긴장이 가득한 동북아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현무 쓰리에이의 존재 자체가 균형을 바꾸고 한국이 언제든지 대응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계 다른 체계와 비교했을 때 현무 쓰리에이는 당당히 그 자리를 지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토마호크 미사일과 자주 비교되곤 합니다. 비록 현무 쓰리에이가 계열 중 가장 긴 사거리를 가진 모델은 아니지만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개발된 현무 쓰리비와 쓰리씨는 각각 천 킬로미터와 천오백 킬로미터로 사거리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나 현무 쓰리에이는 한국이 진정한 미사일 강국으로 자리 잡게 한 기념비적 무기입니다.
현무 쓰리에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도 멈추지 않았던 한 나라의 의지를 상징합니다. 수년간의 연구와 공학적 기술, 전략적 비전의 산물입니다. 한국에게 현무 쓰리에이는 방패이자 검으로서 방어와 공격의 균형 잡힌 힘을 제공합니다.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으며 현무 계열의 새로운 버전들이 더 빠르고 강력하며 정밀하게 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현무 쓰리에이는 언제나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방위 역사에서 새로운 장을 연 무기이자 은밀한 비행, 장거리 사거리, 정확한 타격 능력으로 아시아에서 가장 위험한 미사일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무 쓰리에이가 운용되는 한 한국은 준비되어 있고 유능하며 자국의 주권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현무 쓰리에이는 단순히 무기 체계가 아니라 한국 방위 산업의 상징입니다. 이 미사일은 한국이 자주 국방을 향해 걸어온 길, 그리고 세계적인 기술력으로 성장한 발자취를 보여줍니다. 현무 쓰리에이가 개발되기 전까지 한국은 해외 무기 의존도가 높았지만 이제는 스스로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을 확보한 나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무 쓰리에이는 적에게 공포를 주고 아군에게는 자신감을 줍니다. 만약 위기가 발생한다면 이 미사일은 몇 분 안에 적의 심장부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현무 쓰리에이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국가 생존의 보증이 됩니다. 앞으로 현무 삼 계열은 더욱 발전할 것이며 한국은 계속해서 더 멀리, 더 정확히, 더 강력히 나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현무 쓰리에이는 언제까지나 그 출발점이자 상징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 미사일은 오늘도 조용히 대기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단 한 번의 발사로 한국이 어떤 나라이고 무엇을 지켜내려 하는지를 전 세계에 증명할 것입니다.